브라질너트 효능과 부작용. 브라질너트는 아마존을 중심으로 해서 자라나는 오예과 나무 열매라고 합니다. 이 식품은 고대부터 아주 중요한 식량 자원으로 이용되어 왔다고 합니다. 브라질너트는 다른 견과류에 비해 고소한 맛은 조금 떨어지지만 풍부한 영양소로 인해 최근 떠오르는 슈퍼푸드로 많은 인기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브라질너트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봅니다. 면역력 강화. 브라질너트는 셀레늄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셀레늄은 신진대사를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각종 바이러스, 세균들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게 만드는 면역력을 강화시켜준다고 합니다. 몸에 아무리 좋다고 할지라고 띄엄띄엄 드신 가면 효과가 별로 없으니 브라질너트를 일정하게 섭취해 주신다면 여름철 면역을 챙겨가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고혈압 예방. 고혈압은 나이가 드신 분들에게 만 발생하는 문제점이 아닙니다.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도 좋지 않은 식습관과 생활습관 때문에 고혈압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브라질너트에는 불포화지방산과 함께 식이섬유가 들어있기 때문에 체내의 콜레스테롤 수치를 줄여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혈액을 원활하게 순환시켜주어서 고혈압에 좋은 영향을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노화 예방. 100세 시대의 평균 수명이 길어지면서 보다 젊은 외모를 유지하고 지키고 싶은 마음이 많을 것입니다. 브라질너트는 셀레늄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항산화 작용을 통해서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노화를 앞당기는 활성산소를 관리하여서 노화를 예방할 수 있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피부 미용. 브라질너트는 다량 들어있는 비타민 E 성분은 피부 속에 쌓여있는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해주고 활성산소를 없애주고 피부 노화를 방지하는 작용을 통하여 피부 미용에 많은 도움이 되는 브라질너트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식이섬유와 각종 미네랄 성분이 피부에 영양을 공급하고 피부의 보습을 유지하는 작용을 하게 되어 건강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 관리하는 데 좋다고 합니다. 갑상선 건강. 브라질너트는 갑상선 건강뿐만 아니라 갑상선 기능 저하로 인한 치료를 하는데도 뛰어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풍부한 셀레늄이 갑상선의 원활한 분비를 도와주는 작용을 함으로써 갑상선 건강 증진에 뛰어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혈관질환 예방. 브라질너트에는 오메가3을 비롯한 다량의 불포화지방산이 함유되어 있어 다른 견과류처럼 몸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주고 세포막의 탄력을 증가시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부작용. 브라질너트는 효능도 많지만 부작용도 있습니다. 브라질너트의 풍부한 셀레늄 성분은 몸을 건강하게 하는 효능도 있지만 너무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에는 셀레늄 중독으로 인해 복통이나 구토, 피부 발진, 탈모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루에 1에서 2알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